안녕하세요, 송갈래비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정말로 희로애락으로 가득 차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죠? 풍랑 많은 사람들을 지기 잘 이겨내신 오공육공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들, 같은 오십 대 육십 대인 제가 응원하며 박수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 한 사 년 전쯤에 당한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하여서 카메라 앞에 이렇게 앉아 보았습니다. 저는 보이스피싱이라고 하면은 정말 띨빵한 사람들, 경상도 사투리입니다. 당하는 병신 같은 그런 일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아주 시골에 노인분들이나 어, 노인들을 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 정말 정신없는 사람들이, 정신없는 사람들이 당하는 그런 일이지 않겠냐 생각해 왔습니다만은, 내가 당한 걸 보면은 나는 병신 같고 띨빵하고 정말 정신없는 그런 사람 같습니다. 그죠? 어, 혀 밑에 독을 숨기고 부드럽게 돌리는 그 혀놀림에 마치 블랙홀에 빨려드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마치 무엇에 신 듯한 그런 느낌으로 그 젊은 남자의 혀놀림에 뒤를 그 시키는 대로 막 따라갔으니까 말입니다. 딸애가 대학 사 학년을 돌리 마치고 벤처기업에 잘 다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아빠 나 유학을 가고 싶어. 어, 독일 대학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좀 편하게 그렇게 한국에서 살다가 그렇게 취업도 하고 시집도 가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만은 그 자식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부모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응응 그리고 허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 독일에는 보증제도 같은 것이 있는데 슈페콘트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걸 내어야만이 어, 유학 비자가 나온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팔천 한 육칠백 유로 정도 돼서 우리 돈 한 천만 원 좀 남짓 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지금 당장 돈이 없으니까 음, 출국하고 난 다음에 차차차차 붙여줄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가거라 라고 합의를 봤습니다만은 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애비 마음에 자, 출국할 때부터 모든 것을 준비한 상태에서 가면은 얼마나 마음을 편안히 그렇게 갈 수 있을까 하여서 자, 여기저기 돈을 알아보고 긁어 모으고 있었던 그 찰나였습니다. 근데 현대캐피탈 서민금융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대출을 해주겠다고 내 이름을 넣어서 문자가 왔더라고. 아주 저리로. 이게 감정인 줄 저는 모르고 전 그 핸드폰 번호를 눌러 보았습니다. 보니까 현대캐피탈의 대표 전화가 맞았습니다. 눌러보니까 자, 그때부터 벌써 내 핸드폰에는 악성 코드가 깔리기 시작했겠다는 말이겠죠. 그죠? 나는 그것도 모르고, 자, 전화를 받는 사람한테 내 성함을 대어 보니까, 어, 네, 맞습니다. 송관리님은 서민금융팀의 대출 조건에 해당되어집니다. 자, 얼마 정도가 가능하니까, 아주 저리로 가능하니까 상담 좀 잘 받아보십시오 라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어떤 젊은 담당자가, 젊은 남자가, 아, 담당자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은행에서의 대출 받을 때 그 상담 내용하고 또 필요한 서류하고 모든 것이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전혀 의심이 없었습니다. 한참 쉬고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전화와서 하는 말이, 송관리님은 신용이 좀 나빠서 대출에 부결이 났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대출건 한두 개 정도만 해결해 주시면은 신용을 높일 수가 있고, 신용이 높아지게 되어지면은 그 대출 상환 금액하고 필요한 자금하고 합친 금액을 대출해 줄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주 저리로요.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만은 생각해 보겠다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이 하도 많으니까 내 나름대로는 확인한다 싶어가지고 인터넷 금융감독을 검색해보고, 또 뭐 기업은행, 내가 주로 기업은행을 주로 대출했으니까, 그죠? 그 기업은행도 이렇게 해보고 해보니까 <laughs> 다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시 그 사람하고 이렇게 통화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말하기를, 자, 이것은 <clears throat> 알다시피 정상적인 루트가 아니고 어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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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변칙적인 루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은행에 입금하면 안 됩니다. 우리 누구누구 금융감독의 무슨 무슨 팀장에게 넣어줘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선뜻 생각이 잘 동의할 수가 없어가지고 또 끊었습니다. 또 금융감독원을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걸어서 이러이러한 사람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좀 바꿔주십시오. 어, 바꿔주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게 근무하고 있는 건 맞느냐고, 아, 금융감독원으로 이렇게 지금 전화를 걷지 않았냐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전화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소리가 아까처럼 이거는 정상적인 루트가 아니고 아니니까 내 계좌로 넣어주면은 내가 힘을 써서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아주 당당한 그런 말투로 말하더라고요. 여기서 의심을 해야 돼요. 개인 계좌라고 이야기할 때 의심을 해야 되는데 그 당당함에 기가 눌려가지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독을 가지고 있는 뱀의 그 혀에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되어집니다. 딸과 나의 그, 그 뭡니까, 주택 부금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대출 받고 현금 서비스도 받고 이렇게 난리를 쳐서 천만 원 정도를 만들어서 기업은행에 대출을, 어, 대출이 있는 것을 상환을 했습니다. 아, 상환한 게 아니고, 아, 그 사람 그죠? 계좌, 계좌로 입금을 했습니다. 좀 찜찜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만은 그 당당함이 워낙 당당해서 일단 믿는 걸로 하고 시간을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금 있다 기업은행에서 어떻게 알았는지 전화가 왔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이니까 지금 빨리 계좌 동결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아, 내 아는 사람하고 거래를 했는 것이니까 은행에서는 신경 쓰지 말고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조금 있으니까 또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 내가 막 화가 나더라고요. 보이스피싱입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내 말 들으십시오 사장님. 다른 말 들으면 안 됩니다. 라고 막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도 막 짜증을 내면서 아니 왜 그러십니까? 은행이 내 개인 노트 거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화를 막 냈다. 내가 책임진다니까요. 막 그랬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역시 찜찜했습니다. 그래서 확인하려고 그 금융감독원 그 사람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 받지 않았습니다. 와, 제가 악성 코드는 내 폰에서 전화를 걸면은 무조건 자기들이 세팅해준 자기 번호로, 자기 사무실로 전화가 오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현대캐피탈에 전화를 했을 때도 자기들이 받았고, 금융감독위원회에 전화를 걸었을 때도 자기들이 받았고, 기업은행에 전화를 했을 때도 자기들이 받았습니다. 상환했냐고 물어보니까 아, 상환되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들이 받았어, 그죠? 그래서 조금 시간을 두고 생각하다가 일반 전화로 금융감독원에 전화를 해보니까 그런 사람 없다 그럽니다. 기업은행에 전화를 걸어보니까 그런 사람 없다고 그랬습니다. 다시 그 우리가 나를 보이스피싱한 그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보니까 전화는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아주 떡다운돼 가지고 기업은행에 전화해서 계좌 동결 좀 해달라고 자주 기어들어가는 소리로 내 말을 어찌 왜 그랬냐고, 왜 그러셨냐고, 왜 그렇게 당했냐고, 왜 그래 어리석냐고 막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면서 벌써 늦었을지 늦었을지 모릅니다만은 일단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빨리 관할, 관, 관할 경찰서로 가셔가지고 사이버금융팀에 가셔가지고 이거 신고하십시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벌써 시간이 여섯 시간, 여섯 시 밤 저녁이 되었으니까 다음날 아침에 분당경찰서로 갔습니다.
들어가니까 어, 또 오네, 또 오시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경찰관님, 내가 많이 바보 같은 짓을 했죠. 그러니까 혀를 끌끌 차면서 아닙니다. 경찰도 오고요. 다음에 검사도 오고요. 변호사도 옵니다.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 신고 조서를 다 가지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지나면은 당신 이 계좌에 당신 돈이 남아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만은 그 남아있는 돈이 당신의 전부의 돈인지 아니면 다른, 다른 사람으로부터 보이스피싱을 해서 받아들인 돈의 합계인지 모르니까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것 알기까지는 또 두 달 정도가 기다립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어떻게 조사가 되어지면 바로바로 연락해 드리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말을 아내에게 이야기하니까 딸과 같이 보따리를 사들고 어, 기도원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음, 눈물 납니다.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고 나를 막지 못했는 게 원망스럽고 또 그렇게 현혹된 것이 원망스러워 가지고 기도원으로 갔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일단 돈은 살아있다고 분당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두 달이 더 지나야만이 이거 당신 돈인지 알 수 있다고 알죠. 음, 또 두 달을 기다렸습니다. 당신 돈 맞습니다. 아마 입금되었을 겁니다. 백 퍼센트 돌려받았습니다. 여섯 가정이 모이는 모임이 있습니다. 이 말을 하니까 그 중에서 두 가정이 우리도 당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뭐 긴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다. 보이스피싱을 안 당해야 합니다만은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당했으면 빠른 행동이 필요하겠습니다. 첫 번째, 금융기관은 절대로 문자 등으로 홍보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그런 문자가 오면은 클릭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삭제하십시오. 그리고 전화번호 차단하십시오. 그리고 다음에 진행이 되어졌다면은 은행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계좌 동기를 삼십 분 이내로 해야 됩니다. 이것이 생명입니다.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당했으면은 환불 가능성을 가지고 바로 관할 경찰서 사이버수사대로 가셔야 합니다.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막 오픈해야 됩니다. 다음 네 번째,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도 환불하면 됩니다만은 대부분의 사건들은 환불을 받지 못하고 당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절대로 이런 것에 유혹되면 안 되겠습니다. 어떤 기분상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무엇의 마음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이상입니다만은 벌써 지난 일이고 환불을 받아서 이렇게 떠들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당시는 정말로 제가 자괴감이 들고 막 정신병 걸릴 정도로 답답했습니다. 돈 천만 원 때문에 아니고요. 그렇죠?
자, 이러한 사건들도 우리 오공육공 세대에서나 있을 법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것까지 우리가 안고 갑시다. 우리 아름다운 이야기로 바꾸어 가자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